일단 쥬베이도 전통적으로 이제 중단기가 좋은 캐릭터고요. 아까 전에 보신 그 폴짝 뛰어서 찌르는 중단.
아, 많이 달아요.
기술이 몇 개 없습니다. 그리고 요시토라는 그 쥬베이 심한도에 좀 약한 캐릭터 중에 하나예요.
네. 아마도 지금 쥬베이를 꺼낸 이유들은 심한도 위주의 본인의 판단 여하에 따라서 그런 것들을 좀 이제 재미를 볼 수 있다. 이런 판단이 아니었을까 싶긴 한데요.
네. 근데 지금 백합과 나팔꽃 두 개가 정립이 됐고요. 아, 여기서 뭔가 하나 더 나올 겁니다.
자, 나올 수가 있죠? 그 전에 끝나죠.
아니 사실은 다른 기술을 쓰면 되는데 그냥 마무리를 지은 것 같아요.
네. 뭔가 정립해서 궁극의 기술을 보여주기 이전에 거의 간단간단하게 보여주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.
네. 방금 저게 command 잡기였는지 그냥 잡기였는지 잘 모르겠는데
네. 이번 라운드가 끝이 나면은 그대로 경기 종료예요. 그리고 패자조기 때문에 지면 탈락입니다.
맞습니다. 아, 그리고 사무라이 처음 하시는 분들이 약간 적응 못 하시는 부분이 연속가드 상황에서 중간에 가드가 풀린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. 자, 바꿔 들어가고. 근데 끝까지 레버를 유지해줘야 가드가 됩니다.
네.
요시토라의 강배기 같은 경우 5번 가드를 해야 함정이 사라지거든요.
그렇죠.
네.
그러니까 중간에 풀면 안 되고, 자, 그 타격 횟수만큼 좀 가드를 해야 된다.
네. 맞습니다.
자, 그래도 이번 라운드는 따라 붙었어요, 베르나.
그리고 개인적인 이제 너프라고 생각하는, 요시토라의 너프라고 생각하는 부분은 이게 뭐 너무 오랜 세월이 지난 후에 나와서 너프라고 얘기해도 잘 모르실 거기 때문에 그냥 말씀을 드리자면 점프 강배기가 원래는 전에는
자, 이거예요. 마지막 남았던 게 command 잡기였는데, command 잡기를 라운드
고생하셨습니다. 와! 자, 안 끝났어요.
자, 봐야 돼요! 자, 봐야 돼요!
안 끝났어요.
야, 보여주고 보여주고, 베르나도 반격을 했는데요. 야, 아마 시겁했을 거예요.
원래는 일섬의 무적 판정 때문에 저런 게 가능해요. 상황이 나오면 설명드리고 싶었는데 베르나 선수가 이걸 보여줘서 너무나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
네.
예.
야, 이게 진짜 말로만 듣던 모든 걸 정립한 이후에 command 잡기 한번 나와서 이번에 나올 수도 있겠다 싶었는데 그걸 바로 라운드 초반에 쓰자마자 보여줬거든요.
네네. 그러니까요.
근데 그걸 또 일성으로 위기 타개하고 체력 한 번에 빼고 이거 설마 했는데요.
네.
아.
원래는 이게 보통 이동기가 있는 캐릭터들은 굉장히 쉽게 파해할 수 있는 기술이에요. 7의 태도 삼색 제비꽃이라는 기술이 화면 가득한, 그게 왜 삼색 제비꽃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<laughs>
네. 7위태도 3색 제비꽃.
네.
예.
뭔가 연상이 되시나요? 저는 잘 안 되는데.
안 되는데 저도.
예.
예. 아무튼 뭐 컸어요 되게.
네, 크죠, 그냥. 큰데 그거를 이제 닌자 캐릭터라던가 어스퀘이크를 포함한, <laughs> 왜 포함되는지 모르겠지만 어스퀘이크를 포함한 닌자 캐릭터들이 대부분 이동기로 파해를 할 수 있고요.
네네네. 그렇습니다.
방금처럼 그런 게 없어도 일섬으로 한 번 정도는 파해를 할 수 있습니다.
체력이 너무나 없었기 때문에 일섬 데미지가 진짜 어마어마하게 들어갔었는데 마지막에 그 반격이 안 됐네요.
네.
예.
그 요시토라가 지금 아까 전에도 살짝 말씀드렸는데 원래 공중 강공격이 강배기가 다단히트 기술이잖아요. 지금 지상에서 가드할 때는.
네네네. 네.
근데 그게 원래는 공중에서 맞아도 다단히트가 됐었어요.
그래요?
예. 그게 지금은 한 대밖에 안 맞아서 한 대밖에 안 맞고 데미지도 제대로 안 들어가잖아요.
네네.
그게 사실은 너프 된 겁니다.
아, 그렇군요.
네.
그러니까 이게 <laughs> 너프된 게 이 정도인데.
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면 점프 중배기도 역가드로 2히트가 나오는 기술이었어요, 예전에는.
네. 아, 그 정도로 예전에는 더.
네, 더 말도 안 되는 점프 공격을 가지고 있던 캐릭터가 지금은 좀 그래도 비벼볼 만하다.
네. 사람다워졌다.
네, 인간다워졌다.
네. 네.
네.
자, 아무튼 진짜 여러분의 뭐 많은 분들이 원했던 요시토라의 그 장면이 나왔고 그 위기를 또 넘겼고 그러면서 일단 일섬이 나왔으면 결국에는 동네형이 살아남았습니다.
네.